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미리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드디어 본선거일입니다. 아홉 시 현재 투표율 고일석 대표 기자님이 공유해 주셨는데요. 합계가 지금 육 점 육 퍼센트고 오전 아홉 시 기준으로 서초가 팔, 강남이 칠 점 구, 송파가 칠 점 삼, 지금 보수 쪽에서 총 결집 중이라고 하기에 주위에 전화 한 통씩 꼭 부탁드립니다. 사전투표가 높고 낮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엔 본선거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투표에 참여하냐가 지금 제일 중요하기에 끝날 때까지 절대 방심하지 말고 주위에 적극 독려 부탁드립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정의당을 비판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최근에 박영선 후보님이 노회찬 버스를 탑승하지 않았습니까? 육사일일 버스 다들 잘 아시죠? 그러면서 고단함 감싸는 서울 만들겠다 라는 입장을 밝히셨는데 정의당에선 고인 소환 멈춰달라고 비난을 퍼부었는데요. 아무리 선거가 급해도 고인을 선거판에 소환하는 건 멈춰주길 바란다 라고 주장했다고 하는데 정의당 노무현 전 대통령님 툭하면 언급하지 않습니까? 양심이 있습니까 당신들이? 그리고 제가 이 사람을 진짜 어지간하면 언급하고 싶지 않은데 류호정 씨, 그의 적은 보수정당 따위가 아니라고요? 맞는 얘기죠. 근데 그 얘기를 당신이 할 자격이 있습니까? 류호정 씨는 노회찬 정신은 누구도 독점해서 계승할 수 없다라고 주장했는데 누가 독점한답니까? 계속 저렇게 본질과 벗어난 얘기를 하니까 욕을 먹는 거 아닙니까? 선거가 끝나도 육사일일 버스 계속 운행한다며 만약 민주당의 것만 멈춰 다시 진보개혁의 후퇴를 반복한다면 오늘 민주당은 노회찬을 선거에 이용한 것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급한 마음에 가져다 쓴 그 정신으로 살아가는 수많은 노회찬의 외면을 감당해야 할 것이라고 저렇게 주장했는데요. 노회찬의 적은 보수정당 따위가 아니라 부패한 기득권이라고 주장했죠. 누가 모릅니까? 노회찬 정신을 계속해서 틈만 날 때마다 언급했던 게 누굽니까? 류호정 씨. 진짜 제가 어지간하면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도저히 이런 사태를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노회찬 정신 독점하려고 할 생각 없고요. 노회찬 의원님 돌아가신 이후에 정의당 왜 저 모양 됐냐고 얘기하면서 탈당한 사람 수두룩합니다. 뭘 알고 좀 얘기하세요 제발. 네티즌들도 온라인 게임에서 대리나 하고 의원 되자마자 부당해고부터 하는 당신이 언급할 뿐 아니다. 노회찬 의원님 계셨으면 류호정 당신은 공천 받을 수 없었을 것이다. 이렇게 그들은 국민의힘의 위성 정당이 되고 말았다. 이런 비판을 듣고 있죠. 저도 기가 차서 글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수많은 게임인들 열받게 한 대리게임 논란을 계정 공유 따위의 잔기술로 피해가던 모 정치인이 감히 노회찬 정신을 운운하니 정말 기가 찹니다.
낄끼빠빠라는 말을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남겼습니다. 낄끼빠빠가 뭐냐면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지라는 겁니다. 저렇게 툭 하면 끼어들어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로 국민들 분노하게 하지 말란 소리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부당해고 논란이 있었는데 그런 사람이 지금 감히 노회찬 전 의원님을 거론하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총선 기간에 제가 류호정 씨의 대리게임 논란을 강하게 지적하기도 했었죠. 당시에도 류호정에 대한 인신공격과 조롱엔 동의 못하지만 롤 대리 문제는 상상을 초월하는 심각한 문제라고 분명 지적했습니다. 정의로운 사회를 추구하는 정의당에 일 번으로 대표해서 나올 수 있는 인물인지 의심스럽다고 제가 얘기한 바가 있었죠. 그런데 류호정 씨가 이렇게 글을 남깁니다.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에 대해서도 많은 시민들이 비판했죠. 뭘 걱정합니까? 분노하고 비판한 거죠. 그런데 마치 류호정 씨를 걱정해준 것처럼 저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설령 본인을 걱정한 사람들은 있었겠죠. 그런데 지금 이 사태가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걱정해준 분들한테 저렇게 해명하는 겁니까, 그러면? 그리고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계정 공유가 뭐냐면 대리게임이라는 명백히 그걸로 인기도 끌고 아프리카 비제이 이력을 살려서 뭐 동아리 회장도 하고 그리고 게임사에 입사했습니다. 그런데 마치 저렇게 계정 공유라고 얘기를 하니까 게임 쪽을 잘 모르시는 분들 입장에선 그냥 메이플 스토리 같은 게임 아이디 빌려준 거 아니야? 그냥 친구끼리 아이디 공유할 수도 있지 뭐가 이렇게 문제야? 라고 저렇게 말장난을 해놓은 거죠. 계정 공유와 대리게임은 어마어마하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국회의원이 되기 전부터 저런 장기술 벌이던 사람이 무슨 염치로 도대체 노회찬 정신을 운운하는 겁니까? 양심이 있습니까 진짜? 국회의원 배지 달고 나니까 배는 게 없습니까? 정도껏 해야죠. 해고 노동자를 대변한다고 해놓고 부당해고 논란에 휩싸인 사람이면 당분간 좀 조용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당시에도 제가 류호정 씨를 비판하니까 여성 청년 정치인 나오는 게 그렇게 배 아프냐라고 얘기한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여성 청년 정치인 많아져야 된다고 늘 주장하고 있습니다. 다만 류호정 씨가 정의당의 일 번을 대표할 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정의당의 애정을 가졌던 사람으로서 얘기를 한 거죠. 이후로 심상정 의원이 좀 감싸 안고 가자 이런 얘기를 보고 학을 떼고 그냥 관심 끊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목표를 제대로 설정하고 비판을 해야죠. 대놓고 저렇게 오세훈 씨가 막말 퍼부었는데 저런 오세훈 씨에 대해선 제대로 최근에 얘기 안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육사일일 버스 탄 박영선 후보한테 저렇게 딴지 걸면서 언론에 보도되니까 기분 좋으십니까? 아무쪼록 지금 박영선 후보와 김영춘 후보 굉장히 중요합니다. 더 중요한 건 현장의 분위기라고 보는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부산이 디비졌다고 표현이 될 정도로 정말 많은 시민들이 김영춘 후보를 응원하러 모였습니다. 언론에선 이런 장면들 거의 안 다루죠. 오죽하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지금 이런 사진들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박영선 후보를 향해서도 어마어마한 인파가 몰렸는데요. 말 그대로 서울, 부산, 박영선, 김영춘을 향해서 얼마나 많은 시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몰리고 있는지, 이게 어제 밤에 홍대 상상마당 쪽의 유세 현장입니다. 언론만 보면 마치 사람들이 관심을 끄는 것 같지만 어마어마하다는 걸 쉽게 알 수 있죠. 이런 와중에 청년 운집에 감격한 오세훈이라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는데요.
한마디로 오세훈 씨가 지금 청년층이 지지를 시작했다는 사실이 몹시도 두렵다고 하는데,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오세훈 씨 무대에 오른 사람 실컷 일반인인 척 광팔고 많은 사람들한테 일반인으로 각인시키기도 했죠. 근데 국민의힘 정책교육 이수하고 조선일보 인턴 기자했던 양준우 씨, 참 진짜 가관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오세훈 지지자라면서 등장한 정우 역시 열심히 오세훈 씨를 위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세훈 씨가 뭘 해도 지지하겠다 지금 저러고 있는데, 알고 보니 자유공화당 국회의원 예비후보였더라고요. 야, 참. 보시다시피 김남국 의원 지역구였네요. 득표율 일 퍼센트였는데 정우혁 씨든 양준우 씨든 오세훈 지지하건 말건 관심 없습니다. 일반인 코스프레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애초에 정치 고관여층들이 지금 오세훈 지지하고 있는 거지, 대다수의 정치 무관심층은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이번 재보궐선거 자체에 관심이 없습니다. 근데 언론에서 저렇게 일반 청년들이 마치 오세훈 씨한테 몰리는 것처럼 보도하니까 그게 기가 차서 제가 한마디 하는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 정우혁 씨 대통령한테 신발 투척해서 엄청나게 논란이 됐던 정창옥 씨 아들이죠. 미성년자 성폭행 의혹도 받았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저기서 생태탕집 아들을 두고도 무차별적인 비난을 퍼붓고 말 같지도 않은 왜곡을 한겨레에서 하지도 않았습니까? 흰색 로퍼라는 말한 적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오세훈 지지자들은 신나가지고 흰색 로퍼라며 이러고 있는데 그런 말 한 적 없다고 하죠. 한겨레 기자가 잘못 들은 거란 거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주 뻔뻔해서 뭐라 말이 안 나오죠. 참고로 서울시 의회에서 오세훈 내곡동 땅 의혹을 논의를 시작한다고 알려졌고요. 오는 십구일부터 서울시의회 본회의에서 논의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울경찰청에선 오세훈 내곡동 땅 고발 사건 수사 착수한다고도 전해졌는데요. 여러모로 끝없이 논란이 터지고 있는 오세훈 씨, 저런 거짓말쟁이가 서울시장이 되면 도대체 뭘 할 수 있을까요? 뭐만 하면 국장 정결이었다 그러고 기억 안 난다 그러고 자기 마음속에 없으면 실제로 존재하는 것도 없는 겁니까? 아무튼 제일 중요한 건 투표 주위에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적극 독려 부탁드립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